자, 징병과 징용 부분 한번 봅시다. 자, 징병은 알다시피 병사를 모집하는 거고, 징용은 노동력을 착취하는 걸 징용이라고 부르지. 그러니까 징병은 끌고 가서 군인으로 만든다는 거고, 징용은 끌고 가서 노동을 시킨다는 거예요. 뭐 군함도에서 뭐 탄광을 캐게 만들거나 아니면 공장에서 강제 노동을 시키건 하여간 뭐 그런 걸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국인이 강제로 끌려와서 일본군이 되는 징병에 대한 타임라인이 나와 있는데, 자, 당연히 일본이 침략 전쟁을 하는 것과 관련이 있겠지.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을 끌고 와서 징병을 해서 데리고 가서 군인을 시키려고 하는 게, 자, 삼십칠 년 중일전쟁 이후부터 인구가 많은 중국을 본격적으로 공격하니까 숫자가 부족하다고 느꼈겠지. 그래서 삼십팔 년부터 지원병제를 실시했어. 지원병제는 말 그대로 지원을 받아서 군인을 시켜준다는 거고, 자, 삼십구 년에 징용령을 실시한다. 자, 징용령은 아까 얘기했듯이 끌고 가서 강제 노역을 시키는 걸 징용령이라고 불러. 자, 그러다가 사십일 년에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서 미국이랑 싸워야 되니까 더더욱 인력과 군인이 필요해지니까 사십삼 년에 학도지원병제를 실시, 시행하고, 이거는 학생을 대상으로. 그리고 사십사 년에는 결국엔 징병제를 실시해서 이제 지원병이라는 이름도 없어지고 강제로 끌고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사 년이면 일본이 이제 거의 전쟁이 막바지에 가니까 전세가 불리해져서 이제 막 강제로 끌고 간단 말이야. 그래서 지원병제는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지원받은 사람들을 가는 거니까. 자, 학도 지원병제는 대학 및 전문학교를 졸업했거나 재학 중인 학생을 대상으로 학도 지원병을 받았어. 그럼 왜 이렇게 당시로서는 고학력자를 받았냐? 훈련이 편하단 말이야. 얘네들 정도면 대학 및 전문학교 졸업한 정도의 엘리트면 일본어 사용이 아주 가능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일본군으로 징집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일본어가 가능해야 소통이 되고 명령이 가능할 거 아니야. 그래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했고, 자, 지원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지만 실제로는 강압과 회유로 전쟁에 동원을 했다. 그러다가 학도 지원병제를 하다가, 자, 사십사 년에 전세가 완전 불리해지니까 징병제를 실시하지. 이제는 뭐 훈련이 용이하다, 뭐 일본말 알아듣냐, 뭐 이런 것까지 이제 따질 계제가 아닌 거야. 그리고 당시에 이미 민족말살 정책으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어느 정도 일본어가 가능했기 때문에 막 끌고 가는 거지. 근데 이광수, 최남선 같은 친일 지식인들은 한국인이 전쟁에 참가하는 것이 자치권이나 참정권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고 주장했다. 이렇게 일본인과 얘네들 논리는 이거야. 국방의 의무를 일본인과 같이 해서 피를 같이 흘려야 우리에게 권리가 온다. 계속 자치권, 참정권 이야기라는 거지. 근데 자치권은 도대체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생각해보면 이 자치론이 우리의 옛날에 천구백이십 년대 자치론이잖아. 이광수, 최남선이 모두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사람이 이광수인데 모두 이십 년대부터 자치론을 주장한 사람이야. 그때 선생님이 설명할 때도 자치론은 결국 친일로 흐른다고 얘기를 했지. 이 사람들의 말로를 보란 말이야. 계속 자치론을 이야기하면서, 그치? 징병제까지 찬성을 하게 되지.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일제는 우리나라한테 자치권은 안 주고 계속 자치론을 미끼로 걸고 자꾸 뭘 해라 뭘 해라 하는 거지. 실제로 자치권을 줄 생각은 없었다고 보는 게 맞겠지. 그리고 이 자치론자들은 결국 친일파 혹은 정확한 표현으로는 민족 반역자가 된 거지. 그래서 징병과 징용에 대한 자료를 보면은, 그지? 지원병제 삼십팔 년부터 시작됐고, 그리고 청년특별연성소에서는 징병이 실시된 이후에 구-, 기본적인 군사훈련을 거치는 곳이겠지. 자, 그 다음에 노동력 강제동원, 이것은 징용과 관련이 있겠지. 그래서 삼십구 년에 국민징용령을 처음으로 실시를 하고, 모집단은 알선을 통해서 공장을 끌고 와서 강제 노역을 시키고, 사십사 년에는 국민징용령을 개정해서, 사십삼 년이지? 사십삼 년에 국민징용령을 개정해서 바뀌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꾸 사십사 년이라고 써놨네. 자, 국민징용령이 처음에는 인원이 부족할 경우에는 동원하는데 사십삼 년이 되면 필요한 경우에는 언제든지 동원한, 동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일본이 전쟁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전세가 불리해지고 인력이 더 필요하니까 자꾸 이 법 조항을 바꿔서 사람들을 강제로 더 편하게 끌고 갈 수 있게 바꾼다는 거지. 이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느냐? 한반도에 머무는 사람도 많았지만 다른 나라, 일본, 사할린, 동남아시아 등의 광산 건설 현장이나 군수공장 같은 데 끌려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강제 동원이 된 사람들이 한반도 내 육백오십만 명, 그리고 해외에는 백만 명이 이 강제 노역으로 끌려갔다는 거죠. 합치면 칠백오십만 명이나 끌려갔다는 이야기야. 이 숫자를 그대로 믿는다면 당시 우리나라 인구의 인구가 한 이천만 명 정도 될까 말까 하는 수준이야. 살짝 넘었을 텐데 그중에 삼분의 일이나 강제 노동으로 끌려갔다는 거지. 그래서 끌려간 지역이 아주 한반도에만 있는 게 아니고 사할린은 여기지. 사할린, 일본, 동남아 이런 멀린 지역까지. 왜냐하면 일본이 지금 이 동남아 지역으로 진출을 하면서 전쟁이 벌어졌기 때문에 동아시아 각지에 끌려가서 강제 노역을 벌였다는 거지. 그래서 이 태평양의 작은 섬이나 동남아시아 지역에도 우리나라 강제로 끌려간, 징용으로 끌려간 사람들의 묘비나 이런 것들이 남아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여기가 소위 군함도지, 대표적으로. 강제 노역으로 유명한 지역. 근데 이렇게 끌려가는 게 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국민징용령, 그지? 이런 걸로 끌려간 사람들인 거지. 그리고 국민징용령은 사십삼 년에 개정되면서 더욱 더 빡세게 사람들을 끌고 갈 수 있게 됐다는 이야기야. 자, 여성의 노동력도 수탈이 되는데 여자 근로정신대라는 조직을 사십 년대에 만들어서 운영을 했고 사십사 년에는 아예 정식 법으로 제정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 근로정신대는 법적 근거가 없어 원래. 근데 사십사 년에 아예 여자 정신 근로령이라는 걸 만들어서 법적 근거까지 만들어서 여성들을 끌고 간 거지. 그러면 근로정신대를 만들어서 어떻게 했느냐. 우선 동원 대상은 열두 살에서 사십 세 여성이야. 국민학교 고학년 이상의 학력을 가졌다. 왜? 일 시켜먹기 편하려면 말을 알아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다른 직업이 있으면 안 돼. 동원된 사람들은, 이 근로정신대로 끌려간 사람들은 일본의 군수공장에서 장시간 노동에 시달렸고 강제 노역이기 때문에 임금을 제대로 못 받았겠지. 그리고 한국을 비롯한 식민지와 점령지 여성들을 일본군 위안부로도 동원했어. 그러니까 근로정신대와 일본군 위안부는 다른 거야. 근로정신대는 끌려가서 공장에서 강제 노역을 한 사람들이고, 일본군 위안부는 가서 성노예로 성착취를 당한 사람들을 위안부라고 부르는데, 이게 옛날엔 많이 헷갈렸거든. 왜 헷갈리냐면 근로정신대로 끌려간 사람 중에 위안부로 또 끌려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난 근로정신대인 줄 알고 갔어. 공장에서 가서 일하는 줄 알고 갔는데 위안부가 돼버리는 경우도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내가 정신대 끌려갔다 이렇게 얘기하겠지. 정신대로 끌려갔는데 위안부가 돼버린 거니까. 그래서 이 위안부 피해자들은 구타고문, 성폭력 등으로 평생 치유하기 어려운 고통 속에 살았고, 범죄를 은폐하려는 일본군에게 학살당하기도 했었지. 그리고 이런 사진 자료까지 남아있단 말이야. 근데 일본은 이런 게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정리하자면 일본은 이런 저번 시간에 배운 것과 합쳐서 국가총동원법, 이건 지난 시간에 배운 거지. 국가총동원법을 만들고 국민정신총동원운동, 국민징용령, 국민총력운동, 국민징용령 삼 차 개정 이런 걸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전시체제로 동원을 하게 됐고, 또 군대와 관련된 게 지원병제, 학도지원병제, 징병제를 통해서 군인으로 끌려가, 끌고 가기도 하고, 징용령과 정신근로령, 여자정신근로령을 통해서 강제노역을 시키기도 했다는 거야. 그리고 이것은 모두 삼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 패망까지. 왜 이렇게 끌고 왔느냐? 일본이 자꾸 전쟁을 하니까. 특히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 이렇게 일본의 전쟁이 확대가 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물자를 강제로 뺏어가고 사람들을 강제 징병을 하고 강제 징용을 하는 게 본격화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공출과 배급을 봅시다. 자, 공출은 물자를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병은 군인, 징용은 노동력, 위안부는 성착취, 그리고 공출은 물자를 뺏어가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다 법을 만들어. 자, 천구백삼십구 년에 미곡 배급 통제령을 제정하는데 이건 쌀과 관련된 거지. 전쟁을 하려면 군량미를 보급을 해야 되는데 그 군량미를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쌀과 관련해서 미국 배급 통제법을 제정해서 쌀을 공출하게 됐어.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삼 년에는 식량관리법이라는 걸 제정하게 되지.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에는 그 전에 없어졌던 산미증식계획을 다시 재개해. 그래서 이걸 신산미증식계획이라고도 해. 이거 뭐겠어? 이것도 쌀과 관련되어 있는 거지. 쌀을 많이 만들어서 보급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실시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있는 것들은 식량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고, 식량이라고 하면 당시에는 쌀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쌀과 관련이 깊다는 거예요. 쌀을 뺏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역시 시기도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사십 년대지. 전쟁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식량 및 식량 공출 및 배급으로 인해서 한반도에는 식량이 부족해지고 식량 소비량도 줄어들었어. 식량 소비량이 점점 줄어드는 게 그래프로 보이지. 자, 그리고 금속 자원이 또 부족해졌단 말이야. 일제가. 비행기도 만들고 탱크도 만들고 해야 되는데 금속이 없어. 그래서 이제는 금속도 강제로 가져가. 농기구, 녹기, 놋그릇, 수저 여기에 다 금속이 있잖아. 이런 생활용품까지도 공출이라는 이름으로 빼앗아가서 군수물자를 생산한다. 이 정도까지 가면 거의 천구백사십사 년, 사십오 년 전쟁 막바지가 되면 일본이 이제 그러니까 무기 만들 자원도 없는데 전쟁을 했다는 거야, 일본은. 그 연료도 없어. 비행기 만들면 뭐해? 비행기가 연료가 없으면 뜨질 못하잖아. 그래서 이 연료를 보충하기 위해서 한마디로 석유가 없어. 소나무의 송진까지 채취하도록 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나라 소나무를 보면 이런 흔적이 남아있는데 이게 송진을 뽑아간 흔적이야. 송진을 뽑아간 것은 일제시대에 뽑아간 것도 있고 우리나라 현대에도 송진을 뽑아간 경우가 있었어. 둘 중에 이런 경우가 보면 현대 한 몇십 년 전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송진을 뽑아간 흔적이거나 아니면 일제시대 천구백사십 년대 뽑아간 흔적이거나 둘 중 하나란 말이야. 송진 이렇게 뽑아서 석유로 만들어서 비행기의 연료로 사용을 했다라는 거지. 송진까지 뽑아갔단 말이야, 일본인들이. 자, 그리고 일부 친일파는 군수물자를 자발적으로 헌납하는 등 전쟁에 적극 협력한다. 친일파 중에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자기 돈으로 직접 비행기를 만들어서 일본에 헌납했다라는 거지. 다양한 비행기들이 있단 말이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